이번 판 진짜 애매하다. 이게 우리 팀이 갱홍이 좋은 편이 아니야. 근데 상대편도 갱 회피가 좋은 편도 아니거든. 그래서 뭘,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. 아, 근데 우리 팀이 자크한테 너무 약한 조합이야, 진짜로. <laughs> 우리 팀이 자크한테 너무 약한 조합이기도 하고, 그리고 상대 미드가 진짜 로밍 많이 다니는 캐릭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럭스가 빨리빨리 안 밀면은 이거 bottom이나 top은 무조건 터져. 그냥 와드만 좀 잘해줍시다. 그렇지, 나이스. 뭐냐고 젠장. 와, 이번 판 그래 나 존나 잘했다. 뭐냐? 짐승 새끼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안 해도 어차피 돈 벌리거든요. 그렇지. 어차피 이걸로 돈 벌 생각했어 나는, 선제 공격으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저건 좀 에반데?
싸움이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요?
<laughs> 미안. 아, 나 진짜 먹을 생각 없었어. <laughs> 미안해. 아, 네가 잘했는데 내가 먹어버렸네. 미안. 내 캐리라고? 나 뭐 했는데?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갱만 다녔는데? 내 캐리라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뭐야? 너무 맛있어. 아, 존나 맛있어. 이거 어떡하냐? 이 썩을 것 같은데. 오, 나이스. 아, 그럼 다 털어야지 그러면. 어? 아, 씨발!
적을 처치.
오, 우리 팀 되게 호흡 잘 맞는다. 아, 패시브라도 빼자.
카직스 잘하긴 하네.
많이 던지지? 질병이야. 어, 그게 진짜 내가 최다 데스네. 저 너무 아쉽다. 아, 뭐야 이건.
덤벼라 이 한심한 한량아.
쟤도 병 있네. 저 친구도 던지네. 이 코에 징수의 초는 못 참지.
노잼.
아니. <laughs>
카직스만 재미있네.
아니, 아니, 나 열심히 하는데. 아니, 난 열심히 한 건데. 아니, 난 열심히 했을 뿐인데. 왜, 왜 우리 팀한테 미움 사야 되냐? 난 존나 열심히 했을 뿐인데. 아, 근데 확실히 이기니까 되게 화목하다. 지면은 분위기 존나 험악한데, 이기니까 화목하다. 사룡보단 이거야, 지금. 우리한테. 죽여버려, 죽여버려!
죽어라 이 거머리야!
오케이, 지지. <laughs> 완성도 못 시켰어. <laughs> 저거 어떡하냐?
아니, 씨발 잠깐만.
<laughs> 카, 카사디 대천사도 못 만들었네. 와, 사십만 점 리신데 오십만 점 카직스? 나 이제 한 육십만 점 되지 않았을까? 부캐, 본캐 다 합치면 육십만 점 대 사십만 점? 재밌겠다.
현피 뜨자!
당해줘, 당해줘. 아, 근데 이건 점화까지. 나이스. 야, 미드 뭐냐고. 아, 아깝다. 오, 저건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은데?
도와줘!
오, 살았어.
난 이제 체포된다.
안돼, 도망가! 저 실수했습니다. 점멸 쓰려고 안 했어요. <laughs> 저 근데 잘 됐잖아? <laughs> 어, 점멸 쓸 생각은 없었는데 잘 됐으니까 오케이 아닐까요? 안 찌를 것 같았지? 와, 나 평타 왜 안 나갔냐? 평타 안 나가서 완전 망할 뻔했다. 여기로 갔을 텐데.
Hey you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까지 뺏었으니까 됐다, 야. 아무래도 강타가 없었나봐. 어, 반응 빠른 것 봐라.
도망가지 마! 맞서 싸워!
그렇지, 나이스. 있어? 여기. 야, 야, 없다며? <laughs> 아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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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방금 생김.
아니, 씨. 아니, 처음하고 설계된 거랑 반대로 돼가지고 존나 놀랬네. 느려져라. 오케이, 나이스. 이진화 할까? 궁진화는 딱히 필요가 없거든요. 궁진화보단 이진화가 조금 더 좋아요, 지금. 아, 저 개, 개 양아치 아니야, 저거. 아, 탈론 저 개 양아치 아니야. 봐봐, 이런 상황에서는 이진화가 좋잖아. 아, 이속 빠르니까 좋긴 좋아. 아, 재밌다, 게임. 애들 기본기 할 줄 아는 애들이 있으니까 게임 되게 재밌다. 내가 너무 많이 던진다. <laughs> 미안.